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V 이십 제품의 어, 배터리 분리는 얼마나 편리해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부분이 어, 알루미늄과 폴리카보네이트로 되어 있어서 단단한 내구성을 보여주는 후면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배터리를 분리하려면 보시는 것처럼 여기 우측 부분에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딱 눌러주면 바로 이렇게 분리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화끈하게 후면 커버까지 완전히 분리가 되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완전히 분리된 상태에서 배터리를 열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교체, 탈착식으로 교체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배터리를 꽂고 다시 후면 커버를 한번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알루미늄 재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메탈 느낌이 상당히 강하게 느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비앤오 로고가 선명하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비앤오 스마트폰이다, LG에서 비앤오로 만들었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커버를 연결해 두고 전원을 한번 켜보죠. 어, 배터리 용량은 삼천이백 밀리암페어로 어, V 십 때보다 이백 밀리암페어가 증가하였습니다. 연속 통화 시간은 열여섯 시간이고 연속 대기 시간은 백육십 시간으로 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배터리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실사용 배터리 감은 이제 실제로 봐야 되겠지만 V 십 때보다 이백 밀리암페어가 증가되었기 때문에 실사용도 조금 더 늘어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상 간단하게 V 이십 배터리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엔돌슨이었습니다.